네, 동역자 여러분, 오늘은 에, 교회 안에 있는 의회 중에서 제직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늘 하는 거니까 관심을 가지고 여러분 들으셔야 돼요. 우리가 앞 시간에 교회 안에 의회는 당회가 있었고 또 공동의회가 있었고 제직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앞 시간에는 공동의회가 어떤 일을 하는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우리가 보았고, 오늘은 짧게나마 제직회가 무슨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직회 보면 조직, 예, 어떻게 제직회가 조직이 되는가? 지교회 당회원과 장로님들은 목사 장로는 당연히 들어갑니다. 그리고 집사, 안수집사, 안수집사, 또 서리집사, 서리집사는 일 년직이라고 말했죠. 일 년마다 늘 임명을 다시 해야 돼요. 예, 그런데 뭐 안 해주면 서운해서 또 시험 드니까 그냥 하긴 하지만 원래는 일 년직입니다. 안수집사는 평생직인데 서리집사는 일 년직이에요. 안수집사는 안수에서 세워야 되죠. 네, 안수에서 세워야 돼요. 어, 그래서 조직을 보면 지교의 당회원, 목사, 장로, 또 안수집사, 서리집사, 권사를 합하여 제직회를 조직한다. 그래서 제직회는 집사만 들어간 게 아닙니다. 당회원도 들어가고 권사님도 들어가요. 그래서 회장은 누가 맡느냐? 담임 목사가 합니다. 반드시 담임 목사예요. 그 공동의회장도 당회장, 당회장이 했잖아요. 그래서 제직회 회장도 담임 목사가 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담임 목사가 서기와 회계를 선정하든지 아니면 누가 제안하든지 해서 제직회 서기가 있고 제직회 회계가 있습니다. 당회는 각각 그 형편에 의하여서 제직회 사무를 처리하게 하여 서리집사에게 제직회 회원 권리를 줄 수 있다. 그러니까 서리집사에게 제직회 회원 권리를 줄 수 있다. 이 말은 안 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큰 교회 같은 경우는 제직회 하면 당회원, 안수집사, 권사 이렇게 해서 사람이 많다 보면 이렇게 해서도 제직회를 할 수 있다 이 말이죠. 서리집사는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서리집사인데 왜 제직회 못 오게 합니까? 그거는 교회 형편에 따라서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서리집사 수가 많지 않아요. 서리집사도 같이 하죠. 그 다음 미조직교회 제직회. 미조직교회가 뭡니까? 예, 당회가 없는 교회예요. 당회가 없는 교회. 장로님이 없는 교회는 어떻게 제직회를 하는가? 미조직교회에서는 목사, 전도사, 권사, 서리집사, 전도인들이 제직회 사무를 임시로 행할 수 있다. 그래서 미조직교회는 거기에 있는 담임 목사, 장로는 없으니까 전도사, 권사, 서리집사, 전도인들도 제직회 사무를 참석했다. 조직교회는 전도사는 없지요. 그렇죠?
예, 전도인들도 없고. 그런데 미조직교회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세례교인 이십오 명이 안 되잖아요. 숫자가 작아요. 작으니까 예, 전도사도 그리고 전도인들도 할 수 있게 한다 이 말이죠. 임시로, 임시로. 그래서 조직교회가 되면 또 전도사나 전도인들은 빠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직회가 하는 일이 뭡니까? 재정을 처리하는 일이 가장 중요해요. 재정, 재정. 그래서 집사가 하는 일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어, 제직회의 가장 중요한 것은 재정 처리라고 그랬죠. 그래서 사도행전에 나오듯이, 예, 집사들을 뽑잖아요. 일곱 명의 집사. 그들이 하는 일이 구제하는 일과, 아, 또 재정 관리하는 일이었어요. 네, 처음에는 구제하는 일에서 시작했다가 이제 나중에, 에, 재정 처리하는 문제로 이렇게, 에, 주로 집사님들이 감당하죠. 그래서, 어, 뭐 예를 들어서 장로님이 총괄하기는 하지만, 에, 재정의 출납, 들어오고 나가는 거 이런 거는 대부분 뭐 안수 집사님 계시면 안수 집사님이, 에, 재정부장을 맡게 되고, 뭐 집사 중에 한 분이 또, 어, 또 보조 역할을 하는 차장을 맡게 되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제직회 가장 중요한 것은 재정 처리인데, 첫째, 제직회는 교회에서 위임하는 금전을 처리한다. 그래서 당회에서 권한을 맡겨줘야 되겠죠. 당회가 관리하에 집사님들이, 예, 금전을 처리한다. 그래서 교회에 헌금이 들어오잖아요. 그것에 대해서, 어, 다, 어, 관리해야 된단 말이죠. 명단도 그렇고, 어, 그리고 금액도 그렇고, 예, 주마다 그 금액이 입출금이 맞아야 되고, 예, 그런 일을 처리하고, 구제와 경비에 관한 사건과 금전 출납은 모두 회에서, 어, 처리하며 회계는 회의 결의에 의하여 금전을 출납한다. 그래서 제직회 회계가, 어, 보통, 에, 어, 재정부장이죠. 이 사람이, 에, 금전을 출납하고 돈을 얼마 필요합니다 요청하면 그것에 대해서 공동의회에서 우리 있잖아요. 그 안에서 공동의회에서 결정한 금액 안에서 출납을 하는 거죠. 자, 제직회는 매년 말 공동의회 일 년간 경과 상황의 일반 수지 결산을 보고하고, 공동의회 때 제직회 부장이 나와서 올해 예산, 결산 이런 거를 보고하고, 다음 해에 교회 경비도 편성 보고하여 회의에 통과하며 회계는 장부의 검사를 받는다. 당회에서 예, 재정부장이 예, 검사를 받는 거죠. 그게 제대로 됐는가.
그래서 제직회에서 하는 일이 하는데 재정부는 한 사람이 하면 안 돼요. 예. 그래서 두 사람 이상, 예, 서로 견제할 수 있도록 두 사람 이상 해야 됩니다. 아무리 작아도. 그리고 제직회 개회 성수, 회원 출석으로 개회 성수가 되나 통상적인 사무 처리는 출석하는 회원으로 개회하여 처리할 수 있다. 그래서 보통 이것도 당, 그 공동회와 똑같이 모이는 수로 합니다. 모이는 수로. 요즘에 이제 성도들이 집사가 되어도 이렇게 제직회에 별 관심이 없어요. 마치 교회 이런 것에 관심이 없는 것이 선한 것인 줄 생각하는데, 여러분, 교회는 관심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께서 내가 집사다 그러면 제직회에 모일 때 관심을 가지고 모이고, 내가 성도다라고 싶으면 공동회나 이렇게 예, 뭐 제직회나 이런데 자기가 자격이 되면 반드시 참석해서 듣고 자기 의견도 내고 뭐 가합니다라고 찬성도 해주고 그래야 힘이 되죠. 그래서 그리고 정기회는 매월 일 회 또는 일 년에 네 번 이상 정기를 정함이 편하다. 정함이 편하다 그런 것은 이렇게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다. 이게 좀 편하다. 매월 한 달에 한 번씩, 일 년에 네 번씩 하면 좋다 이 말이에요. 근데 뭐 자주 모여가지고 뭐 크게 큰 일이 아닌 이상 자주 모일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음, 또 뭐 일 년에 한 번 모일 수도 있고, 그거야 뭐 법으로 딱 정해진 건 아니니까요. 또 해결해야 할 문제가 많으면, 예, 교회가 뭐 순탄치 못하고 해결할 문제면 일 년에 뭐 몇 번이라도 더 모여야겠지만, 예, 그렇게 편안하고 뭐 별 문제가 없으면 또 이렇게 괜히 이렇게 의견만 내서 분란이 일어난 것 없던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자기 의견 내서 안 되면 또 불편해하고 시험 들고 이러니까 회의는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하는 거 좋다고, 좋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꼭 중요한 문제는 그 회의에 모여서 결정을 해야 되지만 꼭 모일 필요가 없을 때는, 중요한 문제가 아닐 때는 굳이 뭐 회의를 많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 제직회 또 보충적으로 보면 섬기는 직무와 교회 살림을 맡아 수행하는 당회의 관할 아래 있는 조직체를 제직회라 한다. 당회의 관할 아래 있어요. 제직회 마음대로 하면 안 되고 당회가 관할하에 제직회가 있는 거죠. 교회 살림을 맡아서 하는. 단 공동의회에서 결의된 재정을 관리하며 처리한다. 자기 마음대로 제직회에서 돈을 출납한다고 많이 주고 적게 주고 하면 안 되고 공동의회에서 결의된 범위 안에서 돈을 지출해야 돼요.
회계는 재정 수출, 수입 지출을 작성하여 공동의회에 보고하고 심의 의결을 받으며 추가 경정 예산이 요구될 때 공동의회에 보고하고 심의 의결을 받아야 된다. 예를 들어서 뭐 교육부에서 이번에 한 오백이 책정이 됐어요. 그런데 어, 돈이 넘어가네. 넘어간 경우는 어떻게 해요? 다시 더 추경 예산을 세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공동의회에 모여서 다시 허락을 해줘야 돼요. 공동의회에서. 그래서 예산 안에서 지혜롭게 써야지 막 쓰고 나중에 부조가 더 달라 그래도 공동의회에서 허락을 안 하면, 공동의회에서 안 모이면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칠십 세가 넘지 않는 협동장로는 제직회 회원이 된다. 그래서 칠십 세가 안 됐잖아요. 칠십 세가 안 된 협동장로는 제직회 회원이 돼요. 그리고 정년 이전에 원로장로도 제직회 회원이 돼요. 일단 칠십 세가 안 되면 협동장로가 됐든 원로장로가 됐든 다 시무장로가 됐든 다 회원권이 돼요. 그러나 칠십 세가 넘으면, 칠십 세가 넘으면 원로장로나 뭐 은퇴장로나 다, 어, 언권, 말은 할 수 있어요. 제직회 이렇게 합시다 라고 말은 할 수 있지만 가결권은 없다 이 말이죠. 자, 회장은 당회장이 당연직으로 제직회 회장이 되는 거고, 서기와 회계는 제직회에서 선임하되 당회장이 임명할 수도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직회장도 당회장이 돼야 되고 공동회장도 당회장이 돼야 돼요. 당회, 당회도 당회장이 에, 에, 목사가 돼야 된다 이 말이죠. 위임 목사가, 위임 목사. 연합제직회, 우리가 연합당회도 봤죠. 연합제직회도 있습니다. 조직 각 지방 내에 편리한 대로 연합제직회를 조직할 수 있다. 이 말은 뭐예요? 조직 안 해도 된다 이 말이에요. 편리에 따라 지방 안에서 제직회를 연합으로 할 수도 있어요. 회원은 그 지방 내에 목사, 전도사와 지교회 제직회에서 파송한 총대 일 인 이상으로 조직하되 임원은 어, 투표로 선정한다. 그래서 그 지방 안에서 목사, 전도사, 어, 또 어떤 제직회에서 파송한 총대 한 사람으로 구성해서 여러 교회들이 연합해서 제직회를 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거기에서 임원을 뽑내 내 투표로 뽑는다 이 말이죠. 직무, 본회의 치리권은 없어. 본교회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어요. 연합회에서 그 지방 내의 합동재정과 전도 기타 부흥사업과 주일학교 및 기독교 교육에 관한 일을 의정할 수도 있고, 그 지방 내 교회 및 전도 상황을 보고 접수하여 남녀 전도사와 전도인을 선정하되 전도사는 노회 승인을 받는다. 이 말이 뭐냐면 연합해서 하는 일이 뭡니까? 어느 교회를 치리할 권한은 없지만 연합해서 한 교회가 하는 것보다는 연합해서 같이 하면 좋은 게 많잖아요. 그런 걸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주일학교 어, 뭐, 어, 한 교회에서 강습회를 할 수 없으니까 노회가 연합해서 강습회를 어, 운영할 수도 있고, 돈이 많이 드니까 서로 돈을 내 가지고 또 여러 가지 뭐 전도도 그 지역에서 어떤 전도인을 세워가지고 그 연합해서 거기에서 그 지역을 전도할 수도 있고, 예, 그러나 예, 여기서 이제 예, 전도사를 뽑을 경우는 노회의 승인이 필요하죠. 전도사부터는 노회의 어떤 그 소속에 들어가니까, 전도인은 당의 소속이지만 전도사는 노회 소속이니까 노회 승인을 받아야 된다 이 말이죠. 자, 연합제직회는 한 지역 내에 있는 같은 교단의 교회들이 연합하여 연합당회를 조직하거나 연합제직회를 조직하여 상호 친목을 도모하며 이단에 대한 공동대처와 약한 농어촌 교회를 어, 초상, 교회들이 초상을 당해도 상조원이 없어서 애로가 많으므로 각 교회 제직들이 연합하여 서로 돕는다면 하나님께 영광을 낼 것이다. 그래서 노회가 보통 에, 에, 그 남, 남, 그 노회 안에서 그 있잖아요. 뭐 남녀 전도회가 있고 또 여전도회가 있고 그래요. 연합 여전도회, 연합 남전도회 이런 거 있고. 그래서 연합으로 노회 안에서 보통 하죠. 그래서 한 교회가 할 수 없는 것을 거기서 어, 도와가지고 어, 연합해서 어느 교회를 돕는다든지, 예, 이렇게 또 선교 후원한다든지 이렇게 할 수 있죠. 예. 그럼 그거를 돈을 어디서 만들어내느냐? 그 연합회에서 회비를 걷어가지고 하는 거예요. 교회에서 지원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 연합회에서 회비를 걷어, 노회에서 지원한 것도 아니고. 예. 자, 지교회 단독으로 개척교회를 설립하거나 버거울 때 각 교회 예산을 할애하여 연합해서 교회를 세울 수도 있고, 선교사를 파송하거나 연합사경회를 하거나 이단 방지를 하는데 힘을 모으거나 애경 에, 또 상조에 협조함으로 교회 이익을 도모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연합회를 통해서 한 교회가 교회를 개척할 수 없으면 여러 교회가 어, 이렇게 모여가지고 교회를 함께 노회에서 개척할 수도 있잖아요. 아니면 그 연합 남여도, 남전도에서 어, 뭐 연합 남전도에서 연합 여전도에서 돈을 모아가지고 힘을 합쳐서 교회를 설립할 수도 있고, 또 뭐 선교사 파송할 때도 거기서 도와줄 수 있고, 또 어떤 사경회를 열 때도 한 교회가 어려우면 연합해서 사경회를 열 수 있고, 뭐 주일학교도 성경학교를 연합해서 주관할 수 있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연합제직회가 하는 일이 예, 좋죠. 근데 예, 요즘에 점점 이제 노회가 작아지다 보니까 이런 것도 활동이 안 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제직회에 대해서 봤습니다. 제직회. 예, 교회 안에 있으니까 관심을 가지고 보시고요. 제직회는 회원은 예, 당회원, 장로, 또 서리 집사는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보통 하죠. 안수 집사, 권사가 다 포함된다.
아, 그리고 위조직회에서는 전도사도 전도인들도 할 수 있다. 그래서 제직회가 하는 일은 금전 처리하는 일과 구제하는 일을 주로 한다. 그리고 그 과정을 동동회에서 어, 보고해야 된다. 그리고 그 예산 안에서 어, 쓰게 하도록 해야지 그걸 넘어가면 다시 공동회를 열어서 예산, 추경 예산을 그 한 부서 때문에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예산 안에서 잘 세워야겠죠. 뭐 보통 제직회는 매월 일 회 또는 일 년에 네 번 이상 정함이 편하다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지만, 요즘 제직회도 점점 뭐 제가 시골에 있을 때는 매월 한 달에 한 번씩 했는데 이제 가다 보니까 일 년에 네 번까지 가고 요즘에는 이제 이것도 안 하는 경우도 많죠. 예. 그래서 연합제직회, 연합제직회. 각 교회들이 연합해서 제직회를 만들어서 선한 일을 하는 것이 연합제직회. 자, 오늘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